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항상 연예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핫 뉴스일까요? 저희의 뉴스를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룹 AOA 출신 권민아가 또 한 번 극단적 선택을 암시하는 사진을 올려 누리꾼들의 걱정을 사고 있습니다. 권민아는 27일 자신의 SNS에 왜 더럽나? 또 비위 상하나? 너희들의 한마디 한마디에 나는 이렇게 푼다며 AXX쇼? 동정심 얻으려고 하는 짓거리라고 했지. 동정심이라도 줘봐라는 글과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엔 권민아의 손목에 상처와 혈흔으로 보이는 흔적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어 그는 정신병원 가보라고? 10년을 넘게 다녔다. 내가 왜 미쳤는데? 너희가 나로 살아보길했나? 뭘 안다고 맨날 집 받고 찢는데. 열심히 살았고 바보같이 살았다고 호소했습니다. 앞서 권민아는 26일 진료를 받았던 정신과 간호사로부터 상처를 받았다고 주장하며 장문의 글을 남겼습니다. 권민아는 한참 어린 간호사에게 8개월 전에 내게 화를 내고 분노하는 목소리를 들어가며 몇 차례 통화를 했다. 스케줄 때문에 시간 변경으로 미리 연락드린 거였고 또한 가장 힘든 시기였다. 펑펑 울면서 간호사분께 왜 그러시냐고 말했고 얼마 후 공황 발작이 오고 그땐 또 내 몸에 마구 상처를 냈다라고 떠올렸습니다. 이어 그 이후로 그 병원에 가지도 못하고 8개월 만에 다시 연락을 했다. 그 병원이 내가 가장 가기도 편하고 약물 치료받기도 편했기 때문이다. 그런데 또 그 어린 간호사가 전화를 받았다. 그 사람이 나한테 왜 그런 말투로 통화를 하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세 번째 통화 때 결국 참지 못했고 선생님 때문에 못 가겠습니다 하고 말하고 오늘 대면에서 이야기를 나눴다고 털어놨습니다. 권민아는 정신과에서 간호사가 우울증이 심각한 환자에게 그렇게 대한다고요? 갑질을 왜 하시는 건지 당신 가족 중에 누군가가 우울증 환자인데 당신 같은 간호사한테 무시받고 신경질이란 신경질은 다 받고 화풀이 대상이 된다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라고 묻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치료를 받고 싶어 간 거지 당신 화풀이 대상으로 간 것 아니다. 8개월 전에 나는 정말 아슬아슬한 상태였다며 많은 정신과 다녀봤지만 당신은 자격 없다. 더 배우고 환자들을 생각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환자들에게 피해도 상처도 주지 말라라고 분노했습니다. 이에 일부 네티즌들이 권민아에게 개인의 문제다라는 댓글을 남기자 권민아는 일반인이면 이유 없이 사람한테 성질내고 화풀이하고 상처 줘도 되는 거냐? 병원에서도 모두 인정했다고 화를 냈습니다. 그러면서 자해 사진을 올리며 왜더럽나. 또 비위 상하나. 너네 한마디 한마디에 나는 이렇게 푼다고 말했습니다. 또 자살쇼? 동정심 얻으려고 하는 짓거리라고 했지. 동정심이라도 줘봐. 정신병원 가보라고? 10년을 넘게 다녔다라며 내가 왜 미쳤는데.
너네가 나로 살아보기랬나? 뭘 안다고 맨날 짓밟고 찢는데. 열심히 살았고 바보같이 살았다고 분노했습니다. 현재 게시글은 삭제된 상태입니다. 한편 권민아는 2012년 AOA 멤버로 데뷔한 뒤 지난해 7월 팀의 리더였던 지민의 지속적인 괴롭힘으로 AOA에서 불가피하게 탈퇴했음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는 현재 배우로 전향해 홀로서기 중입니다. 저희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재미있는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도 구독해주시기 바랍니다.